안녕하세요. LSR 젠하입니다. 오늘은 2019년 영암 F1 크리테리움 대회의 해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소리 조정을 위해서 잠시 버벅댔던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시작과 동시에 화신팀의 서규석 선수가 나가서 그룹을 선발하려고 하는 모습들이었고요. 그것을 일단은 저는 개인으로 출전을 했고, 이날 태풍으로 한 주가 미뤄지면서 대회 참가 선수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많지는 않았고, 주요 선수들은 화신팀의 원투 김원 선수와 서규석 선수, 그리고 오버페이스의 권기현 선수, 이 정도가 제가 알고 있는 선수들 중에 좀 강한 선수들 중에 멤버들이었고요. 그 외에도 창원 엘파마 선수들이 또 몇 명 같은 팀복을 입고 계셔서 선수들을 확인을 했었고요. 저는 이제 개인으로 혼자 출전을 했습니다. 이 대회는 F1 자동차가 달리는 서킷을 총 6주회 달리는 크리테리움 형식의 평지 대회고요. 이날은 비가 좀 대회 시작 전까지 내렸기 때문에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벽이 좀 많이 기대어 붙어서 달리고 있는 모습이죠. 지금 현재는 아직은 사실은 거의 라스트만 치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눈치들을 보는 상황이고요. 팀 레이더스의 제 친구죠. 어택을 나가지만 주요 선수가 아니다 보니까 조금 주춤하던 사이에 서규석 선수가 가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거기에 주요 선수의 는 이렇게 적극적으로 반응하는 선수들의 모습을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가장 적극적이었던 멤버들이 지금 이 앵글 안에 지금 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까지 아마 엉덩이를 확인할 수 있었던 그 멤버들입니다. 이 대회들의 특성은 보시면 선두를 내가 우승을 하고 싶다라는 기대감이 생각을 하고 있는 선수들이 역시나 적극적으로 주요 선수가 나갔을 때는 마크가 되는 모습들을 보실 수 있고요. 여기 창원 엘파마 선수 두 분이 또 보이시죠?
아마 이 앵글 뒤에도 멤버들은 상당히 많았지만 앞으로 나오시지는 거의 않았죠. 나오시진 않았고, 오른쪽에 또 미니벨로 스프린트인가요? 근데 아무튼 함께 참석을 했더라고요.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날 원래 경기 일정은 오후 5시 30분 출발이었지만은 비 소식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빠르게 앞당겨져서 달리게 됐고, 그래서 선수들이 약간의 혼란이 이루어지기는 했었습니다. 이제 2주회를 돌기 시작했고요. 전체적인 페이스는 그렇게 높지 않지만 빠져나가려고 하는 화신의 서규석 선수의 인터벌이라든지 몇몇 선수들의 그룹을 벗어나려고 하는 그런 강인한 모습들, 강력하게 좀 빠져나가고 싶어하는 모습들이 보였고요. 제가 여기서 2주했지만 그룹을 조금 선별해보고 싶은 마음에 속도가 너무 낮아서 한번 나와서 인터벌을 쳤고요. 마지막까지 굳이 원치 않는 인원들까지 가서 라스트 경합을 하는 것보다는 최대한 숫자를 걸러내서 마지막 라스트에 경합하는 선수의 숫자를 줄여놓는 게 유리하죠. 거기에 또 적극적으로 반응하는 195번 선수와 서규석 선수 등 몇몇의 선두권 선수들이 역시나 오늘 하루 종일 그룹의 순위권을 다툴 선수들이 역시나 바로바로 반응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고요. 앞에는 서규석 선수와 왼쪽 살짝 보이는 김원 선수의 팔이 보이고 있죠. 앞에 두 명의 선수가 조금 그룹을 벌어지나 싶지만 그렇게 강한 페이스로 나갈 의지는 보이지 않았고요. 결국엔 라스트 싸움을 서로 하고 싶어하는 상황이었던 것 같고요. 이 대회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서킷을 좀 짧게 도는 3.3km를 총 6회전 도는 대회고요. 대략 한 20에서 22km 정도의 코스라고 보셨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회 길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한번 PA를 나가서 성공만 한다고 한다면 끝까지 밀고 가기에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대회이기도 합니다. 순간 낮아진 속도를 틈타 PA를 나가는 선수고요. 주요 선수들은 아니고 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그룹의 모습이고요. 저 또한 굳이 반응을 하지는 않습니다. 3주에 이제 시작을 했고요. 저기 앞에 보이는 선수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잠시 나갔던 미니 스프린터와 MTB 선수, 아까 전에 나갔던 그 두 선수가 나가는 모습이었고, 다시 그룹은 걷어들이고 한 그룹으로 눈치를 서로들 보죠.
아니네요. 아직 저기 앞에는 두 명의 선수, 뒤에 나갔던 선수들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그룹은 굳이 빠르게 잡을 필요성을 느끼지 않고요. 주요 선수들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걷어들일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이기도 하죠. 다시 선두에 잠시 서 있는데 서규석 선수의 강한 인터벌 PA가 있었고요. 앞그룹에 합류하기 위해 저는 일단 이거를 따라가야죠. 저는 팀 소속도 아니기 때문에 스스로 마크를 하러 가야 되고요. 아까 처음에 나갔던 두 선수들을 순식간에 잡아들이고 있는 서규석 선수와 제가 앞그룹을 잡았고 교대 사인을 하고요. 제가 교대를 받지만 한번 그룹을 한번 나뉘어졌을 때 한번 밀고 나가 봐야죠. 최대한 밀고 나가 봅니다. 하지만 그룹은 바로 주요 선수들이 서규석 선수와 제가 이제 나간 것들은 바로 걷어들이고요. 그 다음 다시 서규석 선수가 인터벌을 4주회를 시작하는 지금 현 시점에서 다시 한번 나갔고요. 제가 바로 마크하면서 충분히 저를 데리고 갈 생각은 확실히 없는 게 보이죠. 붙지 않을 때는 강력하지만 붙고 나면 굳이 갈 의지를 보이지 않으면서 저 또한 여기서 잠시 섰습니다. 그룹들도 바로바로 반응을 하면서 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다시 제가 잠시 뒤쪽에 있었는데 서규석 선수가 다시 한번 인터벌을 치는 상황입니다. 이걸 잡아야 되는데요. 앞에 선수들은 순간적으로 서규석 선수를 지금 놓쳤는데 강하게 붙여야 되는데 화력이 강하지 못한 그런 상황이죠. 네, 이 4주회 때 서규석 선수를 놓쳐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동안 잠시 방심했던 이 틈에 4주회 때 서규석 선수를 놓치고 저기 왼쪽에 앞에 보이는 서규석 선수, 그리고 이 앞에 338번 같은 팀 소속의 김원 선수가 그룹의 사이사이 끼어 있으시면서 속도가 추격이 계속 이어지지 않도록 조금 마크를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고 있고요. 이럴 때는 그 외의 선수들 같은 팀원이기 때문에 김원 선수는 잡을 필요가 없죠. 잡을 필요가 없고 이 그룹 내에서 힘을 잘 비축해 놨다가 마지막 서규석 선수가 1등하고 이 그룹에서 2등으로 들어가는 게 가장 좋은 상황이고, 그래서 지금 총 의지가 있는 6명의 지금 BA 그룹이고 선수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같은 팀이니까 이빨 빼니까 와야 돼요.
이 김원 선수는 굳이 가야 될 필요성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끌어야 된다라는 걸 말씀드렸고요. 이제 5주에 6주에 총 6.6km, 진짜 얼마 남지 않은 거리고요. 여기서 이제 권기현 선수가 강하게 앞으로 치고 나가시더라고요. 하지만 권기현 선수도 여기서 그룹을 찍고 라스트 경합을 최대한 안 하고 싶어 하는 것도 있지만 이왕이면 같이 갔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화력을 좀 초반에 같이 보탰으면 좀 더 나았을 테지만 각자 생각하는 게임의 룰이 틀린 거죠. 하지만 역시나 서규 선수 외에 권기현 선수까지는 보낼 수 없다라는 그룹의 의지가 강력하게 보이고요. 창원 엘파마 선수가 잡아들이는데 도움을 많이 주셨고요. 권기현 선수와 김원 선수 그리고 제가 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그룹에서 이제 5주에 하면서 그룹은 또 소규모로 줄어들었습니다. 왼쪽에 창원 엘파마의 201번 선수 한 분, 그리고 그리고 오버페이스의 권기현 선수 셋, 그리고 김원 선수 넷, 그리고 스페셜라이즈드를 탔던 선수분이 있는데 번호가 정확히 기억이 나지 않네요. 총 5명이서 BA그룹을 잡아야 되는데 쉽지는 않은 상황이었고요. 5주에를 달리고 있고요. 아까 번호를 까먹었다 했던 선수는 195번 스페셜라이즈 선수였네요. 이렇게 총 5명이서 BA그룹을 쫓고 있지만 이미 서규석 선수는 벗어난 지 오래입니다. 이제는 라스트 싸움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서규석 선수를 잡아들이는 거는 이미 늦었습니다. 저도 이제 그거를 인지하고 굳이 그룹에서 큰 힘을 쓰지 않으려고 생각하는 거고요. 이미 화신팀 같은 경우에는 많은 경험과 실력까지 갖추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좋은 팀워크로 그룹이 탄력을 받아서 서규석 선수를 잡게 하는 거를 전혀 방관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마지막 주회에 들어갔습니다. 오늘 열심히 그래도 팀 소속으로 나와주셔서 해주셨던 201번 선수 잠깐 보이고요.
여기서 주요 선수 중에 한 명이었던 공개 선수 지금 오른쪽에 지금 가 있는데 타이어가 보이시죠? 펑크가 났습니다. 정말 아쉽고 경쟁 선수이지만 그리고 같은 또 동료이기도 하죠. 좀 아쉽긴 했습니다. 워낙 잘 타시는 분인데 운이 조금 안 좋았던 하루였던 것 같고요. 스페셜라이즈의 195번 선수, 그리고 저, 그리고 화신의 김원 선수, 그리고 창원 알파마 선수 201번 선수까지 총 4명이서 이제 2위를 두고 달리는 거고요. 338번 김원 선수는 현재 앞그룹에 서기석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뒷그룹에서 지금 이 그룹에서 크게 인터벌 없이 마지막 성량들을 뭉탱이로 모아놓았던 상황이죠. 교대 사인이 오더라도 김원 선수는 굳이 따라갈 필요가 없습니다. 앞그룹의 선두에 같은 팀원이 있기 때문에 전혀 잡으러 가야 될 필요가 없는 상황이고요. 맞바람 구간을 현재 달리고 있는 상황이고 서로 눈치 보는 상황이죠. 김원 선수가 버클을, 신발을 강하게 조이기 시작합니다. 라스트를 위해서 신발을 열심히 조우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미 서구석 선수는 1위가 확정됐고 여기서 2위 그룹, 3위 그룹이 나뉘어지고 있고 이제 앞에 피니시가 보이는 구간이 펼쳐집니다. 이제 평지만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김원 선수가 뒤를 확인하고 있죠. 옆에 스페셜라이즈 선수도 김원 선수의 뒤를 정확히 물면서 저에게 빈 공간을 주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에서 라인을 쓰게 됐고요. 이제 엉덩이 들기 시작합니다. 라스트입니다. 라스트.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역시 강력한 파워와 실력을 겸비한 화신의 김원 선수가 2위, 그리고 제가 세 번째로 들어왔고요. 스페셜라이즈의 선수가 네 번째로 들어왔고 창원 알파마 선수 201번 선수 다섯 번째로 들어오면서 게임은 끝났습니다. 사실 게임은 이렇게 끝나서 3위라고 생각을 했는데 대회의 고질적인 내용이죠. 넷타임 방식이었다고 합니다. 넷타임 방식이란 최대한 늦게 출발해서 경쟁자보다 늦게 출발해서 앞에 있는 사람하고 동타임으로 들어오면 이기는 형태죠.
너무 퍼펙트하다.
그렇기 때문에 피니시를 먼저 넘는다고 해서 경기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결국에는 전체 4위로 마감했던 그런 대회였고요. 영상을 즐겁게 봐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해설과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